안녕하세요. 온티비의 가온입니다.
안녕. 오늘은 뭐예요?
오리.
가볼까? 뭐예요? 어? 오리예요?
어?
오리야, 안녕. 어, 왜 그래? <laughs> 놀랐어, 오리?
놀랐니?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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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엄마. 가온이 양말 벗, 엄마 여기 안에 있는 양말 벗을래.
<laughs> 응. 꽥꽥, 꽥꽥꽥꽥.
나 여기 앉을게.
어, 꽥꽥꽥꽥.
꺽, 꺽, 꺽.
어, 오리가 그렇게 울어? 꽥꽥꽥꽥. 꽥꽥꽥꽥.
개다리춤, 개다리춤.
<laughs> 아, 여기 이게 포도군요. 어, 어, 뭐 먹었어, 우리가?
샤이머토켓! 샤이머토켓!
<laughs> 잘못을게.
샤이머토켓! 샤이머토켓!
응, 우리 뭐 하고 있어?
하나 오리 좋아?
오리 귀여워?
근데요, 아빠가 사라졌지.
응. 어.
아빠가 사라졌다.
어. 아빠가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응. 먹어, 이제.
물 먹어도 돼.
여기. 어, 물도 먹어야지.
엄마, 얘 맛있는 거.
나는
어, 물도 먹고 밥도 먹어야지, 오리야.
먹고네.
응, 먹어.
먹어.
응.
아, 하은이.
꽥꽥. 꽥꽥.
오리는 먹어라. 오리, 오리, 오리. 던져볼까?
어. 어잉? 오리는 안 먹네.
오리는 사육만 먹네. 그런데 왜 할아버지는 왜 오리를 키우게 되셔?
<laughs>
꽥꽥이.
음, 오리 이름을 지어줄 거예요?
응. 준현이가 한,
<laughs> 머리, 이거 모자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뭐, 머리가 산발인데요. <laughs> 응.
오리 한 명은 꽥꽥이.
응.
한 명, 한 명,
한 마리, 한 마리는 꽥꽥이, 또 한 마리는
음,
뭐라고 지을까?
오오.
오오?
응.
<laughs> 오오랑 꽥꽥. 오호는 너무 부르기 어려운데. 오야. 와, 풀 먹는다. 오.
왜?
<laughs> 파닥파닥했어. 기지개 폈어, 기지개.
내 생각에 이게 뭐야?
오리가 풀 먹네.
한 거 아닐까?
우와, 토끼풀 엄청 좋아하네. 우와, 토끼풀 좋아해. 어? 오리가 토끼풀을 좋아하는데? 응.
할아버지가 있어요.
응, 할아버지가 줬어요.
우리가 먹어요.
응, 오리가 먹어요.
아니,
할아버지가 오리 먹으라고 토끼풀을 줬어요. 이제 오리 목욕을 시켜주자.
너무 깜짝하면 오리긴 아요.
<laughs>
됐다.
해보자.
어, 나 이제 오리 잡으러 간다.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잡았다! <laughs>
이리 와. 그래서 어찌?
에이!
잡았다!
오리 잡았다.
목욕 시켜줄게.
오리 목욕이다!
번쩍번쩍번쩍 나오는 거 아니야?
친해지자 해.
응.
가온이하고 친해지자 해.
응.
어, 가온이가 이뻐가지고 가만히 가 있네.
응.
<laughs> 야, 하온아, 너
먹어, 왜 그걸.
하나, 어디 만져봐.
오리 만져봐.
오리 이쁘다, 이쁘다 해봐.
응. 아, 예쁘다 해줘.
얘도 해볼까?
추운가?
더러워.
목욕, 어?
감기 들겠다.
감기?
오리 아, 예쁘다 해줘봐.
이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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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가,
응. 왜 이래?
이제 날개 난다고 그래.
털이 난다고?
응. 아, 이거, 아이고, 오늘 많이 세.
하온아, 오리 뭐지?
<laughs> 잡아라!
잡아라.
<laughs> 엄청 빠른데?
빨리 잡아.
와, 엄청 빠르다.
뭐, 너무 광활해서 못 잡을라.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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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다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디 잡아라! 잡아라! 어디. 가자! 시! 잠새야!
참새 아니고 오리. <laughs>
우리야, 아기가?
어? 어디가?
차, 차.
우리야, 오리야.
<laughs> 오리야.
오리야. 어, 오리 발자국이다. 저도 좋아할래요.
어, 해봐. 이리 와, 먹어보자, 해.
먹어봐요.
이리 와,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니가 이리 와, 임마, 이리 와. 먹어.
근데 목소리가 예뻐. 꽉꽉 안 그러고.
이리 와.
좀 크면 이제 꽥꽥거리나 봐.
이리 와.
변성기면서.
너는.